미안해요.
아니, 나 안 해.
아, 저 브레프 아이디 야타랑 아나 없애버리고 싶다. 왜 저걸로 저걸 했지? 에휴,
저 이거 농구공 개잘 넣는다요?
해봐요.
해봐요, 해봐요.
<laughs> 개잘난다.
안 돼. 근데 좀 안 될 것 같은 기분.
해봐, 해봐.
<laughs> 너무 오래. 저 이거 근접 공격이 뭐지?
F키 아니.
아, 근데 이거 인터넷 문제인가? 핑, 아, 이거 핑인가?
안 돼. 안 돼, 안 돼.
음.
근접 공격이 뭐예요, 이거?
F키 해봐요.
휠이요, 휠. 휠, 휠.
예?
휠이요, 휠.
엥? 뭐야?
휠이요.
아니야, 잠깐만. 아, 디바 누구야, 이거. 혼나.
<laughs>
아, 혼나.
혼난다.
혼난다.
망카님 김피할 수 있었어요?
혼난다, 너.
나.
너 혼난다.
야, 우리 팀 왜 다 거기 갔음? 우리 아나. 아나 힐 필요하면 바로 말해요.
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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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바로 볼게요.
네.
들어가자.
잠깐, 아, 나 안 되겠다, 이거.
우리, 자, 우리.
아이고.
아, 케어했는데.
살릴게요, 살릴게요. 우리, 아이고, 아,
Thank you.
아, 휠이 없었어.
내가 살리느라 힐이 없었어요.
트레한테 물렸어요. 트레한테 물렸어요. 저 트레한테 물렸어요. 트레한테
아, 나 모기 물려요, 나 모기 물려요, 나 모기.
어, 근데 라마님 그거 피드백 영상 찍는 거 아니었어요?
아이고. 아, 저 그 뭐지? 그 하고 계셔가지고 좀 더 끝나면 랑슈님 끝나면.
아,
어, 뭐야. 피 안 찼네.
내 토니님이 빼면 되잖아.
네?
트레 돌았어요.
아니, 메인탱 해야 돼.
아, 메인탱. 아, 말하지?
아, 메인팅 해야 된다고?
아이, 아니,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어!
어이구.
어? 아, 존나 되네.
와, 부착 개쩐다, 저거. 나 그래도 위로 잘 올라갔다. 인정.
나이스. 우리 왜 자꾸 나눠서 가지, 뭐지?
몰라요.
어디서 갈까요?
저 힐러 쪽?
브리핑 해줘요, 브리핑.
아니, 힐러 쪽으로.
뛰는 거, 브리핑.
이,
아, 맞아. 내가 무는 거 말해줘야지. 안 되겠다, 이거.
네.
아, 저 물려요, 저 물려요, 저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트레 물었어요. 나 그거 없는데? 방벽?
우리 이거 라자 해야 돼. 이거 윈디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렇네요.
네.
춘홍,
음. 트레 에임 보소?
트레 잘해요.
잘해, 잘해.
빡세, 빡세.
빠세, 빠세.
빡세.
아, 왼쪽.
그 라인님 케어죠?
안아 물려요, 안아 물려요.
나 뒤에 아나 못 봐줘요. 나 라인이랑 있어.
내가 어떻게 내가 트레를 봐.
하나.
오, 오.
오른쪽 케어 힘들어요.
에, 왼쪽에 트레, 왼쪽에 트레.
들어갈까요? 뒤에 트레 돌아요. 뒤 트레 돌아요. 트레 돌아, 트레 돌아.
4대하고 안 썼죠?
네.
네네네. 지금 발키리, 저희 발키리.
근데 재워놨어요. 깨우지 마세요.
나이스.
나이스.
깨우지 마세요.
우리 라마님 살려줘.
겐지컷, 겐지컷. 아닌가요? 아니네요.
메르시,
거점 정리하고, 거점 정리,
죄송해요.
메르시, 메르시.
거점, 거점.
메르시.
앞에, 우리 앞에 케어 한 번만, 둔피. 나이스.
화물, 아니, 거점, 거점, 거점 먹어야죠.
거점 먹어요. 제가 막고 있을게요, 앞에.
좀 우리 힐러들이 먹고 있어요.
겐지 되게 뻔하게 되게.
펄스 박아도 오겠다.
앞에 가 있을게요.
어, 에임 진짜 좋다. 빡센데?
라인 개피!
슬랙.
다 넣었어!
우리 라인 케어 좀, 우리 라인 케어, 우리 라인 케어 안 돼요.
나이스.
앞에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아, 주방 없어요. 주방 없어.
아, 나 누웠어, 나 누웠어.
어어.
아, 죄송.
아?
겐지컷, 겐지컷.
안 보여.
우리 아나 혼자 있어요. 뭐야, 우리 아나 혼자 있어. 불쌍해.
재워놨긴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없어요, 우린.
Regroup 하죠.
다시 가야 돼, 다시. 마지막.
빨리 가야 돼, 빨리.
들어가야 돼요. 아시죠? 왕.
어머, 안 돼!
아, 뭐야, 이거 왜 날 따라와?
왜?
왜 날 따라와?
왜 따라와?
이거 유도탄이야!
또, 뭐야, 이거 버그야?
유도탄!
아니, 뒤쪽에 있었어요. 뒤쪽에 있었어요. 앞으로 갔어야 됐는데, 뒤로 거점 뭐
아니야.
아,
들어가려나?
아, 방벽.
들어가는 시간이 없어서 그냥 썼는데. 아, 왜냐면 터지는 걸 제가 제 뒤에 터지는 걸 봤거든요. 그 모션이? 펄스 터지는 거.
이게 라인님 뒤에 원래 던졌었는데, 라인님 뒤에.
어, 그 땅바닥에서 터지는 걸 내가 봤어.
그래, 나 그래서 방에 들어갔는데.
어, 내가
아니,
두 번 터졌지 않음?
땅바닥에 터지는 거 봤어.
두 번 터졌지 않음?
제가 메르시 그거 보고 있었는데,
얘기 할게요.
네.
그 뒤에 떨어졌거든요. 메르시님 뒤에. 근데,
아니야!
아, 왜 누가 쳤어? 도리깨 누구야?
그거,
아니야! 내 뒤에 떨어졌어. 내가 봤다니까? 그 펄스,
아니, 제가 관전하고 있었다니까요. 메르시님.
아, 이?
응, 응, 뒤쪽에 떨어졌었어요.
근데 왜 내가 보는 거랑 달라?
나도 그 라인님 뒤에 떨어지는 모션 보고 피한 건데,
모르겠네.
나도, 내가 내 뒤에서 터지는 거 모션 보고 내가 방패로 막았는데 나한테 올까봐?
방에서 뻥하고 터짐.
그거, 뭐 스플래시 데미지?
아, 말도 안 돼.
뭐야?
<laughs>
버그야?
결론은 뭐다?
미스테리. 오늘의 미스테리.
버거게임이다.
이게 그 뭐지? 포물선으로 떨어져서 그런 거 아니에요?
라인 있어요, 라인.
아니, 아예 위치가 달랐어요.
뭐야? 뭐야, 라인 왜 뺐어?
트레, 트레, 왼쪽 트레. <coughs> 오른쪽 트레.
오른쪽 그래?
아, 우리 아나 케어 안 돼요, 뒤에.
네.
역행 뺐어요.
빨린다.
들어갈까요? 아, 우리 거점 먹힘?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그래, 맞지.
역행 뺐어요.
그래, 컷.
딜 없어요.
없대요. 라인 개피.
라인 컷, 라인 컷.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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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봤어, 봤어, 봤어.
딸피, 딸피, 딸피. 어쩜?
위도 나왔다.
네.
오케이.
아, 이거 왜, 나, 안 되겠다, 이거.
호구님.
호구 케어 안 돼요.
제접, 이거 끝나고 제접 좀 할게요.
빠꾸, 빠꾸.
화면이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네.
아, 오케이.
위도 혹샷 빠짐.
저격수, 거기.
오른쪽 겐지 있어요.
각을 보여주지 말자.
나이스. 윈스턴 뛰었어요.
날라와요.
우리 위도우 쪽으로. <coughs> 안에 케어 힘들어요, 그냥. 메르시 오른쪽, 메르시 오른쪽.
봤어요. 메르시 보는 중. 안 돼, 안 돼, 안 돼.
메시?
나 물려.
아.
둔피 나왔어요, 둔피.
안에 케어 힘들어. 방 안에 토니.
힘들어요. 호그 되게 힘들어요.
아, 둔피 딸핀데. 오케이, 나이스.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우리 왼쪽 위에 겐지 있어요, 위에.
오케이. 확인.
윈스턴! 아무것도 없어.
위에 겐지, 뒤에 겐지, 뒤 겐지.
봤어.
왼쪽에 겐지 있어요.
빠졌어, 빠졌어.
빠짐?
나 빠질게요.
네. 아이고, 저 물렸어요. 안 되겠다. 나 죽겠다. 아, 거점에
어디요? 죄송해요.
아이고.
윈스턴. 우리 위도우 물렸어요. 우리 위도우 뒤에.
뭔가 컷. 나도 컷.
디바 재워놨어요. 디바 재워놨어요.
뒤에 디바 있어요. 뒤에 디바. 우리
하나님, 하나님, 뒤에 위도 힐 좀, 뒤에 위도 힐 좀.
좋았어요.
아.
좋습니다.
아이고!
지금 거점에 브리랑 호그밖에 없어요. 메르시 가는 중?
디바 가는 중.
둔피 딸피. 아이고.
준비 싹 개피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아나 가는 중.
아, 뭐야, 이거. 윈스턴 개피! 아, 빡쳤네. 뭐 보는 거 말해요. 뭐이라도.
윈스턴 재워놨어요. 윈스턴 재워놨어요. 윈스턴 죽.
메르시 있어요. 메르시, 메르시 오른쪽, 메르시. 네, 뺐다 가야 될 것 같은데, 뺐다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버려, 버려, 버려.
이거 또 공이야?
우리. 뺐다 가도 좀 피고.
누구 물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뺄 수 있어.
아, 진짜.
천천히.
둔피 위치, 안 보이나, 지금?
아직 안 보여요.
아, 오른쪽에 있다.
우리 메카 탔어요. 우리 메카 탔어요. 우리 호그케 안 돼.
정면.
호그케 안 돼.
방안.
우리 갇혔어요, 호그.
왼쪽으로 그냥 잠깐 가요. 왼쪽으로 가요.
저 이거 그냥 자폭 던지면서 시작할게요.
1벤 많아요. 1벤 많아요. 1벤 많아요.
네.
들어가요. 자폭과 함께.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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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커.
모이라 반피! 모이라 컷.
호빵부터 빼요.
겐지 딸피.
호빵부터. 호빵부터 빼요.
오빠 깨고 있어, 깨고 있어, 깨고 있어, 깨고 있어.
위도 힐 돼요? 위도 힐 돼요?
아, 잠시만요. 뒤에 안 보임.
힐 다 먹어.
겐지 비비러 올 거예요.
힐 다 먹어 제가.
위도우는 감동이죠. 제가 지키러 왔거든요?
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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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나이스, 겐지, 겐지, 나이스. 윈스턴 와요, 윈스턴.
윈스턴.
못 온다, 메롱.
못 온다. 못 온다.
오케이.
위도우님 빨리 감동이라고 말해줘요. 제가 매트리스 켜놓거든요.
감동이에요.
와, 진짜 영혼도 하나도 없다.
와, 수만식을.
위도우 대리래.
아, 위도우 텔이래.
<laughs> 위도우 대리설.
와.
와, 멤버님 축하드려요. 성공하셨네요.
아, 잠깐만.
인물의 대리.
누가 자꾸 내 농구공 건드리는 거야. 아, 토니님 왜 그래? 나 싫어해? 진짜?
저 실화냐? <laughs> 대리소리.
아, 두 번이나 왜 그러는 거야, 진짜로.
너 나가.
나가요.
너 나가. 거기 있어. 너 나가.
아, 눈물 난다, 진짜. 아,
일로와!
<laughs>
놔! 일로와.
신고하죠?
아.
우리 다 같이. 팀 사기저하로.
아,
네, 다, 이거, 아, 일런이 또 울잖아요.
눈물 날라. 윈스턴, 윈스턴.
호빵 깨요.
상대 나갔어요.
아까 방금 펄로 뺐고.
모이라?
트레 소리.
모이라 호그. 그랩
왼쪽에 트레 소리.
저 파르시 중, 파르시.
혹 빠졌어요. 겐지,
겐지 현재
이거 우리 디바케어, 우리 디바케어 좀.
겐지, 겐지.
트리 들어온다. 뒤로 들어온다.
뒤트레, 뒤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호그, 낙사각 된다.
안 돼!
Oh my god. 올라와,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아, 나 부스터 생길 줄 알았는데. 죄송해요.
제 뒤에 트레, 뒤트레, 뒤트레. 우리 하나 물려요.
메시님 파란테 좀 붙어주세요. 한 명 남았.
아, 네, 파라가 어디지, 우리?
위에, 위에.
아, 여기 있다.
근데 쟤네 왜
어,
컷.
나갔어?
나이스.
인스필. 아, 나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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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나이스.
저 아파요. 아, 저 아파요.
뺏겼다.
어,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오른쪽이요?
아, 네.
아, 여기, 힐백방.
우리 쪽, 우리 쪽.
아.
앞으로 좀만 와주세요.
네. 방 안에 뭐 있는데? 아, 터질 것 같은데?
아니, 안 보여요.
우와, 파라님 안 보여, 파라님 안 보여.
파라.
뻥부터 깨질 뒤에,
뒤에,
윈스, 윈스.
뒤쪽에
뒤에, 뒤에, 뒤에.
아까.
트레, 뒤쪽에 트레. 뒤쪽에 트레, 뒤쪽에 트레.
아,
아,
나 못 봐.
백케어가 힘들었어요.
나이스.
아, 죽어요.
아, 밀었는데.
맥크리피! 아, 이거.
로드 컷.
에.
Oh my god.
우리 디바 없어요.
안 보여요, 호디님.
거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아직 우리 거예요. 걱정하지 마요. 그냥 비비면서 하면 돼요.
네.
저 앞으로 갈게요.
저희 펄스 빠짐?
오케이.
네. 호구, 호구 그거 주심. 윈스턴
어차피 한 명
일단
반피.
나갔어.
뛰었어요, 오른쪽.
네.
호그 오른쪽 돈 없는.
아, 아파. 이거 메가 왜 이렇게 아파.
아, 나이스. 낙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호구 왜 오른 왼쪽으로 돌아왔어?
아, 맥클리 잘 쏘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노릴게요.
방 안에, 방 안에. 네.
뒤쪽에 트레. 왼쪽으로 트레 와요.
루슈 개피, 루슈 컷.
왼쪽으로 트레, 왼쪽으로 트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이렇게 힘들어요?
그거 빼, 그거 빠졌어. 오케이. 시간 돌리는 거.
<laughs> 역행이라 말, 역행이라 말 해놓고, 왜 이걸 막, 그런가.
<laughs>
구연 설명까지.
아, 미치겠다.
이거 모르는 후보 없지?
<laughs>
어,
우리 안 와볼래요.
아,
석양 어디야?
뭐야.
뭐야. 뭐야, 어디 떨어졌어.
이게 닿네?
뭐야, 어디야? 어느,
리스폰해졌었는데?
나이스.
나 석양 소리 듣고 앞에 매트릭스 키면서 가는데 아무도 없어.
나이스.
딜러 하실래요?
나가죠.
헐.
저 잠깐 좀 하고 올게요.
대접하고 오세요. 네.
네.
5분 쉬는 시간 가능합니까?
가능, 핵가능.
네, 저 이거 컴퓨터 자체를 좀 껐다 켜야 될 것 같아요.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네네, 그럼.